다니까. 아,
야, 너 오늘 너 요리해 주러 왔어.
무슨 요리?
미역국하고.
어, 야, 내가 무슨 생일도 아니고 무슨 미역국을 가져와.
자, 이거 이거 힘을 내요. <laughs> 힘을 내요. <laughs> 힘을 내요. 야, 이거 이거 먹고 힘내고.
어.
자, 나 오늘 또 너 계란 계란 후라이도 해주고 미역국. 야, 국 국도 좀 먹어야 돼.
아니, 아니,
야, 냄비 어딨냐? 힘을 내요 슈퍼파워 먹고 있어.
안 그래도 나는 봐라.
응.
내가 어제 그러니까 이 등하고 하잖아.
어.
난 눈 뜨면 뭔가 좀 바뀔 줄 알았는데 <laughs> 똑같아 진짜.
어. 똑같아. <laughs> 근데 진짜 너 그 소감처럼 약간 진짜 약간 꿈꾼 기분일 것 같아, 진짜.
응. 어. 근데 어 진짜 와 자고 일어나니까 진짜 꿈, 이게 뭐 꿈이었나? 오늘 다시 이 차전인가? 약간 이거 있잖아. 아, 아침에 그래서 어머니한테 영상통화를 걸었거든.
아, 전화 통화했어?
근데 아버지도 이제 화장실에서 씻고 나오신 거야.
어, 어.
근데 아버지가 어제 우신 것 같더라고. 눈 막 눈이 막 퉁퉁 부으셨더라고. 근데 아버지가 야, 딱 그 말에 나 약간 좀 뭉- 뭉클했어. 킬 줄 아는 거야?
야, 이거, 이거 해봐봐. 어, 이거, 이거 된 거지?
가만있어 봐. 가운데 거 켜야 되는데 가운데 거.
너는 그러면 지금까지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뭐야?
아무래도 예심 때.
왜, 왜? 그때 왜?
솔직히 너랑 나랑 현역이잖아.
응, 응.
어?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백인, 백인 예심 났는데 떨어졌어 봐.
거기서 떨어졌으면.
어. 그러니까 그때도 진짜 긴장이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 와, 무대 딱 섰는데 이제 딱 탕탕 샹 빵 하잖아. 가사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laughs> 진짜로.
아, 그게 제일 긴장됐어. 그, 그 음악이.
딱 그때까지만 해도 가사가 생각이 안 났어. 근데 이제 땅땅땅땅 떼르렌 땅 에라이 모르겠다.
음악, 음악 나오면서. 응.
<laughs> 그냥 눈을 감았어.
어.
아, 눈 감고 들어볼까?
당신은 나에게 할 말이 없나요? 아직도 나는 할 말이 많은데
빨리 눌러.
이별은 정녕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 되어
그래서 되게 후련하면서도 되게 아쉬운 약간 어.
야, 소금 어디니, 소금.
아, 참. 우렁각시가 와서 해줘야 되는데 남자가 와서 해주니까 진짜. 야, 안 그래도 아버지가 아까 그러더라.
뭐?
너 이제 이룰 거 다 이뤘으니까 차만 저 여자 어?
어.
저 만나서 결혼하라.
그래, 너 이제 어? 다 이뤘네 이제.
내가 다음 생에는 여자로 좀 태어나래.
자, 다 됐어요. 야, 우리 미역국, 미역국이라도 저 좀 먹자.
참, 진짜 반찬. 아, 맛있네.
음.
음, 음,
우리 뽕발라 팀에 약속했잖아.
음.
우리 설민이가
무슨 어.
비행기를 한 번도 못 타봤대.
아,
기억나지? 너, 너 진짜 우승하면은 우리 설민이 우리 해외여행 보내주기로 했잖아.
그 내가.